탄핵을 시킨 이 국회가 이 다물고 있습니다. 이 자들은 바로 똑같은 반역 세력들입니다. 우리 태극기 구국 의병들은 바로 이 반역 세력인 대한민국을 송두리째 무너뜨리게 만든 국회와 대항해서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태극기 초창기에는 우리 모두 국회를 대항해서 싸웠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우리의 구호는 탄핵 무효, 국회 해산, 헌재 해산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국회 해산의 구호를 싹 들어가 버리게 만든 원흉이 있습니다. 심각한 내부의 반역자, 가짜 보수 조원진입니다. 바로 조원진이라는 국회의원이 이 태극기를 붙들고 있기 때문에 이 태극기 신성한 구국의병들이 정쟁의 소용돌이에 휩싸이게 만들어졌습니다. 더 이상 대한민국을 구, 구하려는 태극기 집회가 아니라 저희들의 정권 다툼을 하고 있습니다. 정권 세력 다툼에 지나지 않습니다. 지금 조원진을 상대로 서로 자기가 진정한 우파 국회의원이다, 우파 정치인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 모두 다 똑같은, 대한민국은 안중에 없고 자신의 권력에만 혈안이 되어 있는 더러운 반역자들입니다. 지금 누구라도 진정으로 대한민국을 다시 찾기 위해 싸우는 진정한 우파 정치인이라고 자청하려면 권력이 아니라 진실을 위해 투쟁하라! 지금 우리가 대한민국을 다시 세워야 할 진실은 바로 이승만 대통령이 세우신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다시 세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총성 없는 전쟁을 하고 있는 우리의 전장을 다시 살펴보십시오. 누구와 싸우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는 단순히 좌파 정권과 싸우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승만 대통령이 하나님의 말씀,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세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세력과 김일성을 추종하는 사이비 종교 집단 인민민주주의 북한과 싸우는 전쟁입니다. 이는 또한 단순히 남한과 북한의 싸움이 아니요, 기독교와 그리스도교와 적그리스도교의 싸움입니다. 그것은 바로 민주주의와 공산주의의 싸움인 것입니다. 지금 북한은 공산주의자도 아니요, 오로지 김일성 주체사상을 추종하는 사이비 광신도 집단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 우리 사회자분께서 문재인이 칠십 년 동안 이렇게 번영을 이루고 건재해온 대한민국을 단 일 년 만에 이렇게 말아먹은 그 능력에 대해서 얘기하셨습니다. 그 능력의 뿌리는 바로 이승만 대통령이 세우신 대한민국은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한 대한민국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이 전쟁을 보십시오. 문재인 그 일당들은 예수회라는 적그리스도 집단인 것입니다. 그자들은 나라가 필요가 없습니다. 자신들의 악의 세력으로 이 세계를 장악하고자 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지금 건국 칠십 주년을 맞는 이 시기에 대한민국이 이런 환란에 휩싸이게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인지해야 됩니다. 지금 이 이적 세력들과 총성 없는 전쟁에서 우리의 수도, 우리의 성은 이 불순 악의 세력에 의해서 장악이 된 것입니다. 바로 공산주의 세력이죠. 지난번에 제가 법원 앞에서 변희재 대표 재판 과정에서 제가 애국당의 조원진 대표의 실체를 고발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때 많은 분들이 여태까지 뭐하고 있다가 이제서야 그런 얘기를 하느냐 그러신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제 양심 고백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확신이 없었습니다. 아마 지금도 그래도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 외치고 있는 사람 조원진 한 명밖에 없지 않느냐. 제가 마지막까지 확신을 할 수 없었던 것은 바로 그 많은 의원 중에 단 한 명 조원진 나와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무효를 외쳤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다른 모든 게 설명이 된다 하며 끝까지 지켜보았습니다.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조원진 의원 개인에게 여러 차례 실질적인 투쟁을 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얻은 결론은 지난 지방선거까지 한 것을 보고 실질적인 실효적인 투쟁을 전혀 하지 않고 입으로만 탄핵무효를 외치고 다닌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낀 것은 바로 지방선거 이후였습니다. 사실 저는 그때까지도 마지막 희망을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지방선거를 통해서도 이 불법 사기 탄핵의 진실을 알리기 위해서 어떻게든 이 재판을 이심에서는 무죄를 받아낼 수 있으니까 확신을 가지고 무죄 석방을 저렇게 외치고 다니겠지 믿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조원진 의원의 실체를 널리 알리지 않으려고 했던 것은, 침묵했던 것은 어차피 정치인이니 자기 정치를 하는 것이니 나는 상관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진실을 알려야 되겠다고, 그렇지 않으면 대한민국이 정말 희망이 없겠다, 사망하겠다 라고 생각을 한 것은 바로 대한민국이 지금 치르고 있는 전쟁은 단순히 정치 투쟁이 아니요, 바로 그리스도와 적그리스도 영적인 전쟁이었다는 확신이 들은 다음입니다. 지금 저는 변희재 대표가 조원진 의원의 친중성에 대해서 폭로를 했을 때 그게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지금 그걸 폭로하는 게 별 우리 구국 투쟁에 있어서 중요한 핵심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냥 정치 권력 투쟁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그걸 굳이 우리가 반중을 해야 되느냐. 외교적인 관계, 조원진이 하는 얘기랑 똑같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조원진의 친중 행각에 대해서 그 심각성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의 전쟁이 바로 영적 전쟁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난 후에 조원진의 친중 행각이 바로 악의 세력의 행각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기에 여러분에게 진실을 발표합니다. 저는 조원진 의원이 중공 간부와 관련이 있는지 그런 관계는 모릅니다. 다만 저는 그 당시에는 몰랐는데 최근에 그게 엄청난 사실이었구나 하는 사실을 지난 박정희 대통령 탄신 백 주년 기념 행사를 대한애국당에서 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그 당시 저는 박정희 대통령 탄신 백 주년 여러 행사를 맡아서 했습니다. 그 중에 기획된 것이 바로 박정희 대통령 탄신 백 주년 기념 토론회 세미나였습니다. 준비 때 조원진 의원이 그 세미나는 자신이 하겠다고 하더군요. 자신이 시진핑의 지도로 위대한 지도력에 대해서 세미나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런, 그렇구나 했습니다. 그냥 박정희 대통령 탄신 백 주년 기념 세미나에서 바로 우리의 저 공산주의자 악질적인 독재자 시진핑을 이 시대에 살아있는 박정희 대통령의 지도력과 맞먹는, 어쩌면 살아있는 더 위대한 지도력을 갖췄다는 듯이 시진핑의 지도력에 대해서 백 주년 기념 세미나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미쳤구만!
제가 그걸 내용이 나올 때까지 수차례 기다리고 기다렸는데 눈치를 보는, 보는 것이었는지 무슨 의도였는지 기다려보라 기다려보라 하더니 세미나 오 일인가 며칠 남겨두지 않고 그냥 변희재 대표에게 넘기더라고요. 박정희 대통령 그 청년 토크쇼를 세미나를 그냥 해라. 바로 시진핑을 그냥 외교적인 관계로 왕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조원진은 시진핑을 존경하고 이 시대에 이십일 세기에 일 세기에 살아있는 위대한 지도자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조원진은 그리고 적어도 중국이 자기의 은신처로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창당이 되었을 무렵 변희재 대표와 조원진 의원 자신이 두 사람이 지금 좌파 정권의 타겟이 되었다고 하더군요. 자기네 둘을 어떻게든 구속시키려고 지금 예의주시하고 있다.
그런데 조원진 의원은 아들은 이미 중국 유학을 보냈고, 그리고 자기 입으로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아들은 중국 유학 보냈고 자기 와이프도 뭐 언제든지 일이 생기면 중국으로 가라. 그리고 자기는 여기서 구속이 되든 뭐를 하든 어쨌든 그 오피스텔 뭐 하나만 있으니까 그렇게 하겠다. 즉 중국이 이 사람의 은신처입니다. 네, 저는 그게 심각한 상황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변희재 대표가 그때 중공 간부와 무슨 그런 관계가 있다, 미팅을 했다. 저는 그거는 모르는 일이고, 아, 기, 기본적으로 시진핑을 존경하는 지도자로 생각하는 사람이며 모든 자기의 근본, 근거지, 은신처, 도피처가 중국인 사람입니다. 그건 친중 이상이겠죠. 그리고 이 조원진 의원은 우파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제 결론을 내리게 된 까닭은 단식 기간 중에 더불어민주당에서 지방분권 강화하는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제가 바로 이 지방분권 강화 정책 발표는 고려 연방제로 가기 위한 초석이지 않겠느냐, 그거에 대한 논평을 내겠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조원진 의원은 이건 사실 지방에서는 바라는 바다. 사실상 지방분권을 원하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이건 사실 지방에서는 원하는 것이기 때문에 당론을 따로 정해야 한다. 그러면서 저에게 논평을 내지 말라고 했습니다. 당론을 누가 정하는지 지금 애국당의 의결기구가 있습니까? 초대 사무총장, 초대 정책위 의장, 그 이후 초대만 있을 뿐 아무도 존재하지 않는 오로지 조원진 한 명과 홍위병들만 있을 뿐입니다. 바로 그 조원진과 홍위병이 순, 이 신성한 태극기 애국 의병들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진실투쟁을 하지 못하게 가로막고 있습니다. 바로 태블릿 피씨의 진실을 위해 악착같이 추적하고 있었던 변희재를 고소하게 만들고 드루킹 댓글, 그게 바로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으로 모두 연결돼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에 참여도 하지도 않고 모두 빨리 신속 더, 신속하게 덮어버린 것이 바로 지금의 국회요. 그 국회에 대항해서 싸우지 못하게 태극기를 정치 권력의 싸움으로 만들어버린 장본인이 대한애국당의 조원진과 홍위병들입니다. 여러분, 대한애국당은 새롭게 다시 살아나야 합니다. 대한애국당의 현실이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과 똑같습니다. 문재인은 대한민국 국민에게 민주, 자유, 평화를 앞세워서 정권을 찬탈해서 바로 그 민주와 평화와 자유를 붕괴시킨 사람입니다. 대한애국당의 조원진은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무효와 무죄 석방을 꿰고 당원들을 끌어모아서 바로 그 탄핵 무효의 진실을 밝히는 것과 무죄 석방을 이끌어내는 진실투쟁을 가로막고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문재인의 정체가 국민들에게 모두 알려지지 않는 것은 아직까지도 문비어천가를 부르고 있는 이 썩어빠진 언론들 때문입니다. 대한애국당의 조원진의 실체가 낱낱이 드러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애국당 당원들이 여전히 조비어천가를 부르고 있는 것은 바로 이 썩어빠진 종편과 언론 다를 바 없는 애국당에 기생하고 있는 유튜브 미디어들 때문입니다. 지금 대한애국당이, 대한애국당의 당원들이 진실로 진실로 박근혜 대통령의 사기 탄핵의 진실을 위해서 투쟁하고 그래서 이 정권을 다시 세울 수 있다면, 대한민국을 다시 세울 수 있으려면 대한애국당이 살아나야 합니다. 왜냐? 대한애국당에는 박근혜 대통령 사진만 붙여놓은 거를 보고도 또 같이 모여드는 진실한 국민들입니다. 그 국민들이 박근혜 대통령 사진만 보고도 눈물 흘리며 그 뜨거운 아스팔트를 지키는 이유는 박근혜 대통령 개인을 숭상해서가 아닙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사기 탄핵이 바로 자유민주주의를 민주주의, 법치민주주의 대한민국이 몰락되었다는 것을 아는 국민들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조원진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와 무죄 석방을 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을 감옥에서 계속 나오지 못하도록 이 한 패거리인 국회에서 총대를 들고 나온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만약에 그것이 아니라면 진실되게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사기, 탄핵의 진실을 밝히기 위한 진실된 투쟁에 앞장서야 할 것입니다. 만약 지금이라도 모든 국민들에게 절절한 애국심을 가지고 나와 있는 애국당의 진성 당원들에게 본연의 임무를 다 하고자 한다면 진실된 마음으로 사과하고 그리고 이제는 실효적인 투쟁을 해주기 바랍니다. 첫째, 해야 할 투쟁, 국회에서 김성태, 안민석이 삼 년 동안 철저하게 기획한 사기 탄핵의 전모를 밝혀라! 태블릿 피씨 조작, 이 사건의 진상을 밝혀라! 태블릿 피씨 진실 조작, 이 조작에 대한 재판은 변희재 대표가 지금 법정에서 일단 수감되어 있는 상태에서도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저는 변희재 대표에게 그 점에 대해서 매우 감사함을 느낍니다. 비겁하게 물러서지 않고 끝까지 진실을 위해서 투쟁하고 진실을 널리 알리겠다는 그 일념만은 변함이 없습니다. 만약 조원진 이 투쟁에 조금의 일말의 진정성이라도 있다면 같은 동지를 고소할 것이 아니라 손석희를 고소해야 할 것 아닙니까? 그리고 안민석을 고소해야 될 것 아닙니까? 마지막으로 우리가 투쟁해야 될 것은 진심으로 어느 국회의원 한 명이라도 진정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위해서 싸울 자기가 진정한 우파 정치인이라고 자부한다면 공산주의자 문재인을 몰아내야 될 것 아닙니까? 우리 국민들은 단 한순간도 이 문재인이라는 자를 우리의 대통령으로 인정한 순간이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국회 모두 문재인을 대통령으로 인정하고 그 정부 아래서 서로 권력을 차지하겠다고 서로 다툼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들의 대통령, 이런 분명한 공산주의자고 대한민국을 몰락하게 만들고 있는데 탄핵을 해야 할 것 아닙니까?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우파, 진정한 우파를 대변하는 지도자요 정치인이라고 자부하고자 한다면 국회에서 탄핵소추 발의부터 해야 할 것 아닙니까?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이승만 대통령이 하나님의 말씀, 기독교 정신의 바탕으로 세운 대한민국을 다시 찾기 위해서 이 대한민국을 바로 김일성 추종자들, 이 사이비 광신도 집단에게 넘겨버린 국회와 전쟁을 선포합니다. 태극기 국민들이여, 깨어나라! 일어나라! 싸우자! 이기자! 여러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싸우는 것이지 어떠한 정치인 한 명의 개인을 위해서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어떠한 하나의 정당의 권력을 위해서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권력투쟁이 아니라 진실투쟁에 앞장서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애국가에서 늘 우리가 부르듯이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 나라 만세입니다. 대한민국은 결코 쓰러지지 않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이여 영원하라! 감사합니다.
뜨거운 연설을 해주신 우리 김경혜 교수님에게 다시 한번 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